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녁은 개불구이다.
사유리.
아파트보다 연립주택이 더 눈에 많이 띄는 마포구의 성미산 마을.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주민들끼리 서로 돕고 정을 나누는 공동체 문화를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곳입니다. 자, 우리 사유리 어디 간 거야? 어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봄이 왔는데 다시 날씨가 추워졌어요.
아이 깜짝이야. 그래, 오늘 꽃샘추위 절정이래.
큰 썼어요.
아, 머리 따뜻해. 성미산 마을에서 밥 얻어먹기 도전!
조용하던 마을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엉뚱발랄 사유리가 떴다. 자, 오늘도 발바닥 불나게 한번 다녀보자고. 첫 번째로 발길을 멈춘 이곳 슬슬 긴장되는데.
이제 사유리만 보면은 배고파져요.
아, 사유리라고 하는데 혹시 저녁 식사 하셨어요?
놀라시죠?
누구예요? 사유리요. 예? 아, 저녁 식사 하셨어요?
아, 왜 딴 소리를 해요? 뭐 때문에 왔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요, 죄송해요.
날벼락이에요.
제 속도로 도망가는 사유리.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끝까지 해보지 왜 겁먹었네.
아우, 사유리 겁먹었다.
심장 떠요. 무서워, 무서워. 어떡하나?
아유, 아저씨가 더 놀랬겠다. 웬 밥귀신인가 했겠네.
뭘 쓰고 있으니 더 놀래.
다시 심기일전하고.
어머니 어디 살아요?
이 집이.
혼자 살아요, 어머니?
<laughs> 하더라고.
무겁죠? 제가 같이 해줄게요.
101호.
아, 이제 작전을 바꿨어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저녁 얻으면 안 돼요?
아, 주지. 밥 주지 해서.
진짜요?
주지.
아이고, 밥은 무슨 아들 있다는 말에 들어간 거지, 그치?
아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놓고.
오빠. 오빠.
오빠. 제가 동생.
저를 알아요? 문 열어도 돼요?
아우, 더워, 힘들어.
뭐 하고 있어요?
어.
오세요, 오세요. 아들이.
뭐예요?
아, 이거 촬영이요, 촬영.
갑자기 무슨 촬영이?
방금 만났어요, 어머니. 어머니 만났는데.
만났는데 밥 좀 줄 거냐?
밥 좀 달라 해서.
해서 주지 뭐 못 줄 거 있어?
오세요.
맛있게 드시고 아니.
오세요. 아들도 같이.
아니요, 아니요.
누나 말이 안 들어? 누나 말이 안 들어? 누나 말이 안 들어?
어머니는 또 어디 가셨어?
어머니. 꽃단장 하셔.
어머, 무슨 꽃단장을 하고 계시네 그냥. 아이고, 안 꾸미셔도 참 고우세요, 어머니.
우리 방 찍지 마로.
아니, 그나저나 저녁밥 뭐 해주실 거예요?
어머니 너무 재밌으세요.
예?
아유, 배고프다.
뭐 만들고 있어요, 이거?
아, 김치 담그고 계셨군요.
오늘 김치 만들려고 했어요? 와.
저쪽 하나 까 그럼 얼른.
뭐?
아, 며느리 같아.
되려나? 그동안 먹기만 했지 요리를 해봤어야지.
이렇게 가는 건가?
아이고, 뭐 서툴지만 하는 모양새는 얼추 그럴듯한데요.
어? 아들이 어디 가요? 가지 마요. 새로운 며느리 왔는데. 오세요, 오빠.
그러시면 곤란한데요.
여보, 여보. 앉아있어요, 여보.
여보, 여보래.
어? 여자 만나러 가요?
나 참 오빠의 여보에 사유리 너무 대놓고 그러면 매력 없다니까 진짜. 도망가시잖아, 도망. 아유, 일러째. 어? 에휴, 남자 없어 허전한 옆구리와 속은 밥으로 달래는 걸로. 먼저 파에 마늘, 고춧가루 팍팍 넣고 단맛을 내기 위해 매실청을 살짝, 또 고소한 맛을 내는 찹쌀을 풀어 넣어 무침 양념을 만든 후 절인 배추와 버무려주면 겉절이 완성.
찹쌀.
와, 맛있겠다.
겉절이다. 뜨거운 밥에다 겉절이 하나.
김치맛. 어? 이건 정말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 어때 사유리?
돼지고기 수육 이런 거 해가지고.
이 맛은 어? 이건 아무나 내는 게 아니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밥만 있으면 되겠다. 어라?
냄비밥이야.
냄비에 밥을 이거 타기 쉬운데.
어머니, 이거로 밥이 만들면 뭐가 좋아요?
구수하고 부드럽고.
부드럽고.
응. 우리가 어려서 먹던 그 맛이야.
그렇죠, 그렇죠.
이야, 이거 잔치상이네, 잔치상.
곰치도 있다.
첫 끼부터 이거 지대로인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 좋아하는 고기 제쳐놓고 김치 먼저 먹는 거야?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어. 겉절이 맛이 그냥 마음에 쏙 든 모양이네.
사유리가 이제 김치 맛을 알았네.
안 매워?
어머니, 냄비밥이 있잖아요. 그거는 계속 불어 나오니까 밑에 따지 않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불 조절.
불 조정을 잘해야지.
어떻게 해야 돼요, 불 조절?
그래, 이제 우르르 끓은 다음에 불을 팍 줄여가지고 아주 은근히 좀 두어.
저걸 뜸 들인다 그러고.
그렇게 두었다가 불을 또 이제 살짝 크게 해. 크게 했다가 줄여가지고서.
아, 저렇게 했다가 뜸 들인다.
와, 맛있겠다.
냄비로 만든 밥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누른밥이죠. 누른밥. 손바닥에 누른밥을 긁고 그냥 이걸 물만 부어줘 끓이면 되는데.
저게 소화제예요.
구수한 누른밥.
그렇죠.
이런 거 아무 데서나 못 먹어.
그렇죠, 그렇죠.
아무 데서나 못 먹어서
냄비밥 해 먹는 사람이나 이런 할머니들한테나 나오는 누른밥이야.
명언이다.
구수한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네. 먹으면 속이 뜨뜻하니 그냥 입맛 없을 때 딱인데.
저기 다 김치인데.
어머니, 가족이 누가 있어요?
아들, 딸.
그러면 지금 여기서 누구랑 같이 살아요?
아들.
아들이 몇 살이요?
37.
아, 저보다 한 살 오빠네요? 그 딸이요?
딸은 52살인가.
오, 차이가 너무 커요.
그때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둘 만나서 잘 키우자 그랬어. 산후제한 해가지고.
어머니 고우셨다.
그러던 시절이야, 우리가.
미녀야, 미녀.
그래서 안 낳고 있다가
그러네요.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하나는 너무 외롭겠구나 해가지고 늦게.
아휴, 지나간 옛 얘기까지 덤으로 듣고 인심 후한 밥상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
애국자셔.
이 집의 최고의 밥상은 냄비밥.
냄비밥 정말
냄비밥.
정성스레 지은 냄비밥 한 끼로 인정.
맛있죠. 이야.
야.